시월 이십오일자로 삼 차 피비와 이 차 디엘씨가 공개된 슈퍼로봇대전 서티. 지난번 T 때처럼 플라잉겟이 빨리 나와버리면 피비보다 먼저 유출이 나와버리는 게 아닐까 해서 불안했지만 이번에는 다행히 플라잉겟이 생각보다 느린 편이었습니다. 이게 테라다가 노리고 한 건지 아니면 단순한 운이었던 것인지는 모르겠지만요. 그럼 일단 피비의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테라다는 이번 삼 차 피비도 어디까지나 힘을 아낀 것이라고 언급하면서 방송을 시작했었습니다. 본편 내에 있는 것을 다 담은 것은 아니니 기대해달라는 언급이었겠죠. 저는 그런 것치고는 피비 자체의 내용도 꽤 풍성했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가장 먼저 마징가 쪽을 보겠습니다. 마징카이저 인피니티즘의 파이어 블래스터와 그레이트 마징가의 그레이트 부스터가 공개되었군요. 그레이트 부스터는 원작에서 쓰지 않았던 무기이기 때문에 T에는 넣지 못했던 무장이었죠. 이것은 역시 예상대로였습니다. 파이어 블래스터 쪽은 슈로대엑스에 나온 오리지널판 마징카이저의 연출을 답습한 듯한 연출이었습니다. 다만 다른 점이 있다면 X에서는 가슴에 있는 구슬의 Z모드, 마모드, 신모드가 모두 스쳐 지나가는 연출이었다면 이번엔 Z와 마모드만 보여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신모드는 필살기에서 개방하겠다는 거일까요? 일단 인피니티즘의 필살기로 확정되어 있는 것은 파이널 카이저 블레이드인데 카이저 노바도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군요. 건담 내러티브에서는 내러티브 건담 C장비와 베넥스, 그리고 세컨드 네오지옹이 나왔습니다. 베넥스는 내러티브 A 장비와 싸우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아마도 건담 내러티브의 극초반 스토리 재현 부분이겠죠. 베넥스가 토비카게처럼 조종 불가능한 아군으로 나와서 몇 딜을 하지 않을까 했었는데 지금 보니 적이거나 제삼 세력 취급인가 보군요. 나이츠 앤 매직에서는 이카루가가 사격 무기를 들고 나왔는데 이펙트는 그야말로 마법 무기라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런데 용작검법 포즈에서 빔이 나와버리는 건 좀 의외였군요. 인터미션 장면에서는 에르가 드라이스트레가 격납고에서 로봇들에게 감격하는 모습이 나왔군요. 또한 나이츠 앤 매직 쪽 세계가 세피로와 같은 세계라는 것이 확실시 되는 대사도 나왔습니다. 신관 자가토를 조사하고 있었는데 이상한 구멍에 발려들어가서 슈로대 서티의 메인 세계로 온 모양이군요. 제이데커 쪽의 신규 등장 기체는 파이어 제이데커였습니다. 듀크와 데커드가 대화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페이스 칩은 파이어 제이데커 그대로군요. 파이오소드의 연출은 제이데커 시절의 격투 무장과 유사한 느낌이었습니다. 후반부에는 맥스캐논 모드도 등장. 건맥스는 골디마그나 마이트 건너 마냥 무기인 게 확정이로군요.
또 브레이브 폴리스와 신생 시리즈가 많이 엮일 것이라는 것을 암시하는 장면들이 꽤 나왔습니다. 건소드 쪽은 새로운 연출이라고 할 만한 건 없었지만 세계관 내에서 건소드의 위치가 어떻게 될지 알 수 있을 만한 힌트가 나왔습니다. 일단 반이 지르크스탄에 있는 걸로 봐서 주로 코드기아스와 엮이게 될 모양이로군요. 또한 카렌이 자연스럽게 갑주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것을 봤을 때 건소드 역시 다른 행성이나 이세계가 아니라 슈로대 서티의 기본 세계관 소속인 듯합니다. 오리지널 세븐의 설정 부분 같은 게 꽤나 많이 바뀔지도 모르겠네요. 빅토리 건담에서는 브이투 어설트 버스터가 등장했는데 묘하게도 고간 부분의 장갑 파츠 하나가 원작과 다르게 사라진 상태입니다. 혹시 잘못 그린 걸까요? 카테지나도 고틀라탄을 타고 등장하는 게 확정되었군요. 린호스 주니어와 영감님들도 등장했습니다. 이번에 설마 특공 이벤트를 재현할지 모르겠군요. 그리드맨은 이번엔 버스터 그리드맨이 나옵니다. 끝까지 풀파워 그리드맨이나 그리드나이트 같은 후반부 기체는 등장하지 않았군요. 그 대신 보스인 알렉시스 캐리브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리지널에서 새롭게 보여준 것은 휴케바인 삼십의 추가 무장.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더블 그래비톤 라이플이라는 모양이로군요. 트윈 버스터 라이플을 의식한 걸까요? 휴케바인 서티의 무장은 이걸로 휴케바인의 기본 무기를 죄다 모아놓은 듯한 느낌이 되었습니다. 리프 슬래셔는 휴케바인, 빔소드와 포톤 라이플은 휴케바인 마크투, 그래비톤 라이플은 휴케바인 마크쓰리의 무기니까요. 역시 후속기가 나온다면 그 이외의 강화형 휴케바인, 건너나 복서, 에그젝스바인 등을 이미지한 느낌이 들지도 모르겠습니다. 패계왕에서 등장한 신기체는 먼저 각성인 브이투 베터맨의 주인공인 케이타와 히노키가 탑승하고 있습니다. 전 베터맨은 본 적이 없지만 히로인인 히노키는 디자인이 좋더군요. 하지만 아쉽게도 이 연출에서는 히노키 컷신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최후에는 대망의 파이널 가오가이가입니다. 골디언 핑거를 장착하는 최후의 용자왕으로 삼 차 피비의 끝을 장식하는군요. 삼 차 피비는 테라다 피셜로 힘을 아꼈다고 한 것치고는 꽤 많은 것을 보여준 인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정보는 이걸로 끝이 아니죠. 그 뒤로 가이의 성우인 히야마 노부유키 씨가 실황 플레이를 하는 코너가 이어졌습니다. 여기서 새롭게 확인된 것도 꽤 많았죠. 일단 이 스테이지의 적은 포세이달쿤, 적의 기체는 바스, 그룬, 아수라 템플, 발보드가 확인되었습니다. 헤비메탈은 역시 꽤 많은 종류가 준비되어 있군요. 다만 저는 잡조룡 헤비메탈로 그라이아가 따로 존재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잡졸은 발부드로 통일인 모양입니다. 헤비메탈은 트윈 메리트 코팅으로 빔을 경감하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데다가 이 스테이지가 숙련자 난이도인 것인지 꽤 엄청난 성능을 가지고 있더군요. 건담 계열도 회피를 잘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플레이 중에 V건담이 터져버리기도 하죠. 우소 성우를 데려와 놓고 우소를 터트려버리는 방송이었습니다. 연출 면에서 인상적이었던 것이라고 하면 퍼스트 건담일 것입니다. 건담 오프닝의 장면을 충실하게 재현해준 연출은 아주 좋았습니다. 다만 무기 수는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들더군요. 라스트 슈팅 재현이 없는 것도 살짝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 외에 새롭게 연출을 보게 된 기체는 고디미온, 가오파이가, 내러티브 비장비 등이 있군요. 내러티브의 정면 컷신 연출은 꽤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연출은 아마도 크로스본 건담의 연출을 만들던 사람일 텐데 예전부터 좋았긴 했지만 이번엔 진짜 포텐이 폭발하는 느낌이로군요. 가오파이가는 티오가이가의 오명을 벗으려는 것인지 꽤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대신 무장수는 좀 적은 느낌이었군요. 나중에 여기에 골디언 더블 해머가 추가되긴 하겠지만요. 이 차 디엘씨 정보에서는 의외의 참전작이 꽤 나왔습니다. 디디와 차별화를 할 거라고 테라다가 말했었는데 디디에 출연한 철혈의 오펀스가 디엘씨 참전했군요. 기체는 발바토스 루프스 렉스, 구시온 리베이크 풀시티, 플라우로스, 바알로 총 네 기라는군요. 대신 스토리도 없기도 하고 디디는 아직 일기 진행 중인 만큼 나름 차별화를 하고 있는 셈이긴 합니다. 철혈은 스토리 평가가 좋다고 할 수는 없는 작품이니 스토리 없는 디엘씨 참전은 어떻게 보면 똑똑한 선택이군요. 다만 일부에서는 슈로대 특유의 스토리 개변으로 철혈 스토리를 교정해주길 바라는 목소리도 있었기에 그런 층에서는 실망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지에서는 당연하다면 당연할 참전 기체가 나왔습니다. 알트 아이젠 리제와 라인 바이스릭터로군요. 엑셀렌의 성우는 테라다가 전에도 바꿀 생각이 없다고 말했고 디디에 참전했을 때에도 라이브러리 참전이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라이브러리입니다. 엑셀렌의 톡톡 튀는 전용 대사를 못 듣게 된 건 너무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연출은 역시 오지 시리즈와 비교할 수는 없는 퀄리티였습니다만 그래도 알트는 어느정도 잘 커버친 연출 같더군요. 바이스 쪽은 전 그닥 마음에 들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의외의 참전작인 넷플릭스판 울트라맨의 등장입니다. 이 친구들은 거대 히어로가 아니라 인간 크기의 파워드 슈츠이기 때문에 생각해보면 오히려 가면라이더와 유사한 친구들인데 참전해버렸군요. 테라다가 자신은 마징가와 울트라맨과 야마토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말했었는데 그이의 야마토에 이어서 이번 디엘씨 참전으로 그 소망을 이뤄낸 느낌입니다. 그리드맨을 참전시키는 김에 연이 닿은 모양이로군요. 뭐 하면 외계인이 기쁨의 눈물을 흘릴 듯합니다. 디엘씨에 관해서는 사쿠라 대전도 그렇고 울트라맨도 그렇고 평소에 슈로대에 내기 힘든 작품을 적극적으로 도입하려는 시도가 돋보입니다. 어떻게든 지금까지 슈로대를 하지 않았던 외부 유저층을 끌어들이고자 하는 모습인 것 같아서 저는 나름 긍정적이로군요. 외연 확장을 통해 슈로대가 조금이라도 더 오래 나아갈 수 있다면 그것보다 좋은 일은 없을 겁니다. 물론 저것들 외에 디엘씨에 따로 기대하던 게 없던 건 아니지만요. 일단 어제 방송 신정보에 대해선 여기까지입니다. 생각보다 정보가 많았던 탓에 조금씩만 다루고 넘어가도 생각보다 양이 많아지는 느낌이로군요. 발매 전 마지막 정보인 만큼 꽤 풍성했던 느낌입니다. 다만 게타에 대해선 전혀 알 수가 없었다는 게 문제로군요. 마지막 피비에서 홍보하지 않았다는 것은 진짜 게타의 신규 요소가 없다는 의미일지도 모르지만요. 작품의 메인 주인공 기체인 진게타조차 보이지 않는 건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정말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이미 플라잉겟이 돌아다니고 있으니 다들 스포일러를 잘 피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댓글 창에서 스포일러를 하지 말아주시고요. 지금까지 티엠케이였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